한데 그게 지금 대운이라고 생각하고 잡고 가셨던 분들이 지금 여기에서 진짜 목구멍을 딱 조아 맨 정도. 응?
음.
그러니 지금 내가 그 돈이 다 있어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점집 영보신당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칠 년생이신 우리 오십칠 세 양띠분들의 남은 하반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운세 알아볼 건데요. 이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지금 이달까지 이분들 좀 어떤 상반기를 좀 지내오신 분들이 좀 많았나요?
네. 어, 올해, 어, 올해 상반기 조금은 힘들었을 거야.
음. 그쵸. 음.
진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이분들이 잠시 잠깐 작년, 재작년 쪽에서, 재작년 쪽에서 중반기 정도에서는 이분들이 갑자기 딱 들어오는 운이 열리는 시기였단 말이죠.
작년에?
아니, 작, 재작년의 중반기.
아, 재작년.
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분들이 문서도 막 쥐고 가고, 어, 다 될 것처럼 막 확 풀려가고, 갑자기 뭐 막 금전도 풀리고, 또 윗자리로 상승도 해, 하셨을 거고.
아, 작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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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기운대로 쭉 가셨으면 좋았는데, 내 작년, 작년에 이 초반부터 올해의 지금 상반기까지는 또 막혀갖고 들어왔단 말이죠.
음. 음. 음.
이제 일반적으로 뭐 올해가 묘, 토끼띠잖아.
네.
토끼띠에서 뭐가 합이 들어갖고 뭐, 어, 대운이 열릴 거다, 뭐가 열릴 거다 이렇게 얘기는 했어. 또 오십칠 세에 오십, 어, 성주가 들어왔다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성주가 들어오고 뭐, 뭐가 합이 들고 한다고 할 때 아까 뭐라 그랬어?
음. 음. 음.
큰 대운이 들어올 때는 뭐가 막힘이 들어왔단 말이야. 막힘이 들어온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음.
그거는 저는 항상 조상 줄력도 봐야 되고 원인 없이는 이렇게 힘들지는 않아. 무조건 정미생이라고 해서 돈을 돈줄이 막혔다 이렇게는 볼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지금 힘드신 분들이 조금은 어, 잘 되신 분들도 계시지만 어, 힘든 부분, 어, 분들이 더 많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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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많았을 거다.
거기에는 어, 내가 문서 쪽, 땅 쪽으로 묶였던 것이 지금 못 팔았던 땅들, 어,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에서는 터져서 나갈 것 같아갖고 지금 무엇을 잡고 가신 분들도 계시고 한데, 그게 지금 대운이라고 생각하고 잡고 가셨던 분들이 지금 여기에서 진짜 목구멍을 딱 조아 맨 정도.
음. 어. 음. 음.
응? 그러니 지금 내가 그 돈이 다 있어서 어, 그 땅을 매매를 하고 무엇을 매매를 했다고 하면 너무나 더없이 좋지.
음. 음. 음.
왜? 시간이 가게 되면, 뒤로 가게 되면 이분들은 운이 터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어, 그 땅이 더 몇 배는 뛰고 갈 수 있지만, 지금 어, 작년 임인년부터 지금 계묘년의 상반기까지 올해 조금 끝까지는 조금 보고 가셔야 될 부분이, 거기에서 지금 오십칠 세 성주 운이 들어왔을 때 딱 막아버렸단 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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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막은데 원인을 조금 제가 조금 일 대일로 상담을 해서 풀어봤으면 좋겠고요.
음.
분명한 원인이 있을 거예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정미, 정미생분들이 올해에 지금 상반기에서는 거의 목구멍.
아.
어, 와, 이거 이러다가는 다 꼬꾸라지겠다. 이렇게 지금 들어와 버렸어.
아.
근데 희망은 있다. 응? 무엇이 원인인지를 조금 풀어내셔서 지금 하반기 음력 한 십일월부터 그럼 양력으로 거의 내년 일, 이월로 넘어가겠죠.
음. 네. 음.
일, 이월이 조금 넘어가셔야 어, 가셔야 지금 무엇이 음, 움직이고 운의 흐름이 이제 조금 왜 몸으로 쳤고 금전으로 쳤기 때문에 내가 그 이미 치고 나간 부분에서는 이제 내년에 내년에 이제 하반기 음력 칠월을 조금 넘어가면서 거기에서부터 이제 조금 움직임이 서서히 불어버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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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은 시간은 걸리겠지만 지금 조금 이겨나갈 수 있다라고 하면, 음?
음. 음.
버틸 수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 버텼으면 좋겠다.
음. 음.
어, 그 돈이 나중에는 크게 될 돈인데 여기가 지금 목줄이 타버리니 어, 그래서 요 부분만 지금 음력 칠, 팔월이 딱 부딪히는 해운년으로 들어와요.
음. 음. 음.
그래서 요 부분만 넘어가고 음력 십일월 정도 넘어가 버리게 되면 또 한 번에 지금 대운 아닌 대운들이 지금 이분들한테는 오거든.
음.
응? 그게 오십팔 세, 오십구 세, 응?
음.
요 정도에 들어오는데 뭐 아홉 수에는 뭐가 안 좋지요, 뭐가 안 좋죠. 그거는 이제 일 대일.
음.
어, 다 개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홉 수에서도 터지고 가면은 또 터지고 오십칠 세에 아무리 대성주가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꼬꾸라지는 거는 아홉 수보다 더 심하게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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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지금 내후년 오십팔 세, 오십구 세, 육십 세에 여기를 바라보고 지금 여기는 조금만 좌정을 하고 가셨으면 좋겠고 그 이분들도 굉장히 정적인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마음은 급하고 성질이 급해.
음. 음.
겉모습은 굉장히 유하거든. 그래서 속만 볶아대는 거지.
음.
자기 속 어디 나가서 얘기는 못해. 자존심이 머리 꼭대기고 하기 때문에 어디 가서 얘기는 못하지만서도 어, 조금만 좌정을 하고 가시다 보면 요렇게 요 정도에는 터지고 가니 그때를 기다리시고 또 관재에 걸리신 분들 금전 때문에 이렇게 지금 금전이 막혀갖고 어디서 끌어와갖고 무엇을 했다라고 하면 금전이 막혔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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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전 때문에 관재에 걸릴 위험들이 있다.
음.
어, 그렇지만 뭐 묶이는 관재, 어?
음.
형을 살아야 되고 이런 묶이는 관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요런 것들은 조금은 치이고 갈 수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요런 것들 좀 조심을 하시고 무조건 사람 간의 사람은 사람이 만나서 풀어야 되지 무조건 그 사람이 불편하다고 해서 피해버리게 되면은 더 큰 화를 부르게 되니 어, 말로써 서로 풀어나가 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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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되면 고수 조금 넘어갈 거예요.
음.
또, 또 이제 운, 운적으로 조금 들어오는 것들이 있고, 음?
음.
또 이 부분들, 이분들이 머리는 상당히 똑똑해요.
음.
아주 똑똑해.
음.
음, 근데 아주 고지식해 또 똑똑한 반면에 머리가 아주 똑똑하고 하 그래도 이 뭐 의사, 뭐 약사, 뭐 변호사 아주 중책을 중 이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내 판단에 누구의 말을 잘 안 들으니 내 판단에 의해서 조금은 밑으로 내려앉았으니 조금 누구의 말도 한 번쯤은 들어보고 나 뭐 좋은 거야 좋은 수로 넘어가지만 나쁜 말 같은 경우는 한 번쯤은 듣고 갈 필요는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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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요 정도를 조금 보고 가시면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옵니다요.
오케이. 아, 오케이. 어쨌든 이분들은 좀 올해 좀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많았을 거고, 근데 이, 이 시기만 넘어가면 내년부터 해서는 좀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좋은 일들 많이 생길 수 있다 이거잖아요.
음, 많았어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금전운도 잘 풀릴 수 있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그렇죠.
음.
이분들은 이제 고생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
음.
응? 그래서 어 지금이 오십육 세, 오십칠 세, 오십팔 세, 구 세, 육십 세까지는 딱 고비라고 보시면 돼.
음. 음.
음, 그래서 요 부분만 조금만 된다고 하면은 육십일, 육십이, 어, 요 이후에는 돈을 깔고 앉는 쪽, 응?
음. 말년. 오. 음.
내 집이 없다고 하더라도 조그만 집에서 그래도 이 터를 깔고 앉는 정도는 되니, 어, 그래서 그렇게만 보시고 가시면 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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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생 많으셨을 거예요.
오케이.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이분들 말년의 기운이 또 좋다고 하니까 다행인 것 같고요. 어쨌든 이분 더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음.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